플로트레스 스위치 접지 방법입니다. 수험자 유의사항 이십 번에 모든 접지는 입력 단자대의 보호도체 단자와 연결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면에서 엠 원의 외함과 엠 투의 외함은 입력 단자대의 피이 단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에프엘에스의 접지는 피이 단자와 연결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이 부분도 피이 단자와 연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시퀀스 회로도 아래쪽 설명에는 에프엘에스에서 티비포로 배선되는 이원, 이투, 이쓰리는 보조회로 전선을 사용해야 한다. 플로트레스 스위치 에프엘에스의 보호도체, 즉 접지 결선은 제어판 티비육 또는 에프엘에스 소켓에서 보호도체 회로 전선으로 실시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에프엘에스 소켓의 칠 번, 팔 번, 일 번과 이 원, 이 투, 이 쓰리는 황색 전선을 사용해서 배선해야 한다는 뜻이고요. float 접지 시, 에프엘에스 접속 시 티비육, 티비육이라고 하면 제어판의 아래쪽에 있는 씨피 단자대 두 개를 티비육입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이쓰리 단자에 연결하거나 또는 에프엘에스 소켓의 일 번 단자에 녹황색 전선으로 연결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접지 방법을 공개 문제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공개 문제 일 번에서 접지 부분만 살펴보면 주회로 배선 시 접지선을 기구의 오른쪽으로 돌려서 배선하는 경우 티비원의 피이 단자에서 배선을 시작해서 기구의 오른쪽을 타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티비투의 피이 단자를 연결한 후에 다시 티비쓰리의 피이 단자를 녹황색 전선으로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에프엘에스도 피이 단자에 연결해서 접지를 해야 하므로 주회로 접지선 배선 시 같이 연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에프엘에스의 내부 결선들을 보면 일 번 단자와 이쓰리 단자가 연결이 되어 있고 이 선을 피이 단자에 연결해 줘야 됩니다. 접지를 피이 단자에 연결해 주어야 합니다. 즉 에프엘에스 접지는 피이 단자에서 시작을 해서 이쓰리에 연결하거나 이렇게 연결하거나 또는 피이 단자에서 에프엘에스의 일 번 단자, 즉 이렇게 연결하면 접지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 접지와는 별개로 에프엘에스의 칠 번과 이 번 단자, 팔 번과 이 투 단자, 일 번과 이 쓰리 단자는 황색 전선으로 배선을 해 주어야 합니다. 공개문제 이 번은 티비 원의 피이 단자에서 시작을 해서 티비 투의 피이 단자와 티비 쓰리의 피이 단자까지 연결하고, 이 피이 단자에서 티비 포의 이 쓰리 단자나 에프엘에스의 일 번 단자를 연결해주면 접지가 완성이 되는데, 피이 단자에서 가까이 있는 단자가 어딜까요? 이 쓰리가 가까울까요? 에프엘에스의 일 번이 가까운가요? 저는 피이 단자와 이 쓰리 단자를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접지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또 이것과는 별개로 에프엘에스의 칠 번과 이 번 단자, 팔 번과 이 투 단자, 일 번과 이 쓰리 단자는 황색 전선으로 연결합니다. 공개문제 삼 번을 보면 티비 원의 피이 단자에서 시작을 해서 티비 쓰리의 피이 단자를 거쳐 티비 투의 피이까지 연결합니다. 이 피이에서 다시 시작을 해서 티비 포의 이 쓰리 단자 오른쪽 끝에 있습니다. 또 에프엘에스의 일 번 단자, 피이에서 가까운 단자가 어디인가요? 에프엘에스 일 번이 가까울 겁니다. 그러면 에프엘에스 일 번에 이렇게 연결해주면 접지가 끝나는 겁니다. 에프엘에스의 칠 번과 이 번 단자, 팔 번과 이 투 단자, 일 번과 이 쓰리 단자도 각각 황색 선으로 연결해 줘야 합니다. 공개문제 사 번은 어떻습니까? 자, 주회로 접지가 티비 쓰리의 피이를 거쳐서 티비 투의 피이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이 티비 투의 피이에서 에프엘에스의 일 번 또는 티비 포의 이 쓰리 단자를 연결해주면 접지가 끝나게 되는데, 어느 부분으로 연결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피이 단자에서 가까운 에프엘에스의 일 번 단자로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이 더 좋을 겁니다. 에프엘에스 칠 번과 이 번 단자, 팔 번과 이 투, 일 번과 이 쓰리도 황색 전선으로 연결해 줍니다. 오 번은 어떻습니까? 주회로 접지가 티비 투의 피이를 거쳐서 티비 쓰리의 피이까지 연결했습니다.
요 단자 하나가 남기 때문에 여기다가 float를 접지시켜주면 되는데 티비 포의 이 쓰리 단자, 이 쓰리 단자나 또는 에프엘에스의 일 번 어디에다 접지를 하면 좋을까요? 가까운 이 쓰리 단자에 연결하면 접지가 완성이 됩니다. 에프엘에스의 칠 번과 이 번 단자, 팔 번과 이 투 단자, 일 번과 이 쓰리 단자도 각각 황색 전선으로 연결해 주어야 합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어떻습니까? 주회로에 피이와 피이를 연결했습니다. 에프엘에스도 접지하려면 피이에서 시작해서 티비육의 이 쓰리 단자, 이 부분이죠. 또 에프엘에스의 일 번 단자, 어느 곳이 가까울까요? 피이 단자에서 시작해서 이 쓰리를 연결해주면 접지가 완성이 됩니다. 또 에프엘에스의 칠 번과 이 번 단자, 팔 번과 이 투 단자, 일 번과 이 쓰리를 각각 황색 전선으로 연결해줍니다. 칠 번도 육 번과 상황이 똑같습니다. 피이 단자에서 이 쓰리를 연결해주고 에프엘에스의 칠 번과 이 번, 팔 번과 이 투, 일 번과 이 쓰리를 연결해줍니다. 팔 번 도면에서는요, 주회로의 티비 쓰리의 피이 단자를 거쳐서 티비 투의 피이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또 에프엘에스를 접지할 때에 P 단자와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을 해서 가까운 이 쓰리나 에프엘에스의 일 번 단자를 연결하면 접지가 완성이 되는데, 그래서 피이와 이 쓰리를 연결하면 접지가 완성이 됩니다. 에프엘에스의 칠 번도 이 번과 연결해주고 팔 번은 이 투와 일 번은 이 쓰리와 황색 전선으로 연결해줍니다. 마지막 구 번 도면입니다. 주회로 접지가 티비 투의 피이를 거쳐서 티비 쓰리의 피이까지 연결됐습니다. 에프엘에스 접지를 여기에 연결시켜 줘야 되는데 티비 육의 이 쓰리와 에프엘에스의 일 번 중에서 가까운 곳 피이와 이 쓰리를 연결시켜주면 에프엘에스 접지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종합해보면 티비 육의 이 쓰리 단자 또는 에프엘에스의 일 번 중에서 가까운 곳으로 연결시켜주면 에프엘에스 접지는 끝나는 겁니다.